아, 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아, 잠깐만요. 마실 걸 좀 가져올게요. 마실 게 없어서 사과를 가져왔지. 사과 반 개. 음, 맛있다. 다크서클 마음 아프다고? 어, 감사합니다. 근데 이것도 화장으로 가린 거야. 화장 지우면 더 심해. 백설공주라 하지 마세요. 죽여버릴 거야. 음. <coughs> 아, 아, 큰 덩어리가 들어갔. <coughs> 와, 목 아파 뒤질 줄 알았네. 진짜 백설공주 될 뻔했대. <laughs> 난 쩝쩝충이라서 안 돼. 나는 뭐 먹을 때 자꾸 쩝쩝 소리가 나는데 왜 그런지 아세요? 내가 만약에 고기를 씹거나 과일을 씹거나 뭘 씹을 때 즙이라든가 과즙 같은 게 나오잖아. 그럼 난 이게 내 입술 쪽 있죠? 입술 쪽에 맺히는 게 싫어요, 저는. 또 우유 마실 때도 그래. 우유 마시면 이제 가로로 길게 맺히잖아, 막 입에. 난 그게 너무 더럽고 기분 나쁜 거야. 그래서 나는 뭘 먹을 때마다 입으로 쫙 빨아들여요, 안쪽으로. 그러다 보니까 쩝쩝충이 됐어요. <laughs> 피드백 방송하시더니 이런 것도 설명 개잘함. <laughs> 마저 해볼까?